자, 유하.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던 이로치 메타몽을 잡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어디냐? 마리네이드 마을. 마리네이드 마을의 오른쪽에 있는 그 내리막길이고요. 여기에서 피크닉으로 샌드위치를 먼저 만들어 줄 겁니다. 샌드위치를 먼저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샌드위치 어떤 걸 먹어야 되냐? 우리는 메타몽이 노멀 타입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노멀로 먹을 겁니다. 노멀은 짭짤 스파이스가 없으면 조금 힘들긴 해요. 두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두부 두 개를 넣고 삶기 쉬운 파프리카, 피망, 적양파 넣고 여기에다가 카레 파우더랑 새콤, 매콤 넣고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존나 힘들어요. 자, 음식을 쌓을 때는 끝에서부터. 어우. 야, 음식 만드는데 10분밖에 안 주냐? 어우. 어! 어! 잠깐만요. 조금 조짐스 스멜이 나는데? 조짐스의 스멜이 슬금슬금 나는 것 같은데. 어? 아, 네! 그럴걸. 파프리카부터 깔걸. 여러분들은 좋은 교훈이 됐길 바랍니다.
자, 일단 333이 됐길 바라면서 맛있어 보이죠? 오이시. 333 됐네요. 됐네요. 자, 여기에서 나갑니다. 나가면 여기 언덕에는 노멀 타입을 먹으면 나옹, 메타몽, 두리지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나옹을 준내 때려잡아요. 나옹이랑 두리지를. 나옹이 나오죠? 나옹이 보면은 메타몽도 나오죠. 지금 보면. 여기에서 보면 메타몽이 변한 나옹은 보통 나옹보다 크기가 조금 더 커요. 그걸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다 때려잡으면 돼요. 뭐가 뭔지 모르니까. 또 여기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두리지 이로치도 잡을 수 있고 나옹 이로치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 파티에 지금 실험한다고 이게 메타몽일 거예요. 이건 작죠? 이건 나옹이거든요. 아니네. 일단 보통 나옹이 그 메타몽 나옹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작아요. 지금 제 파티에 지금 이로치 나옹이 많은 이유가 이 실험을 좀 많이 해서 지금 좀 많은데, 일단 요번에는 꼭 메타몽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그때 조회수가 잘 나왔던 그 조로아 이로치를 잡을 때는 마프티프가 확정적으로 조로아로 나왔잖아요. 근데 메타몽은 그런 자리가 없어요. 참프루 마을에서 메타몽 작을 해도 일단 나오는 거는 그 혼자 돌아다니는 바우첼이나 아니면 분볼로 아니면 나옹으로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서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일단 나옹이 나오니까 개꿀이죠. 나눠서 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맵에 보면 이 자리에 메타몽 대량 발생이 나오기도 해요. 메타몽 대량 발생일 때 하면은 더 확률이 높겠, 어? 더 확률이 높겠죠. 그죠? 왜 한 방에 안 뒤져? 뒤질라고. 깜짝 놀랬잖아. 벌써 나오는 줄 알고. 그럼 영상 길이 너무 짧아. 안 나오는 것보단 나은데 일단 짧아. 자, 여기에서 나오는 나옹은 이로치가 발바닥이랑 꼬리가 분홍색이에요. 그리고 두리지는 무슨 푸르스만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이로치는 누리끼리한 티셔츠랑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잡으려는 메타몽 이로치는 일단 볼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고, 보려면 저장하고 껐다 켜야겠죠. 찾았을 때. 근데 그러면 샌드위치 효과가 없어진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등대를 바라보는 위치에서 왼쪽 절벽 조심하세요. 마리네이드 마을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다 보면 갖고 있던 포켓몬, 보이는 포켓몬들이 다 리젠이 될 수도 있어요. 지역이 바뀌어서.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되는 대로 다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게 이로치 메타몽일지 모르니까 일단 요 놈은 메타몽 같거든요. 그죠? 이걸 하다 보면 이로치 나옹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쓸모는 없겠지만 이로치 도감작을 하시는 분들은 필요하겠죠. 근데 이로치 도감작 하는 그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는 사람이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쓸데없는 짓 빠줌 빠두비두바. 아, 왜 안 나와? 근데 제가 진짜 다른 곳에서도 전부 다 실험을 해봤지만은 이 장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장소가 제일 좋고, 여기에서 아까 제가 말한 곳에서 이곳에서 나올 수 있는 대량 발생이 메타몽이랑 두리지, 그리고 나옹이 잘 나오는데, 제가 일단 타임 리셋으로 돌려본 결과 한 1년에 한 두세 번은 여기 지역에서 대량 발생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3년을 돌렸는데 일단 안 나왔어요. 메타몽 대량 발생은 나오는 사람은 본 적은 있는데 일단 안 나왔어요. 저는. 여러분들은 만약에 스파이스가 많지 않다면 저장을 해놓고 스파이스를 써서 나오면은 잡는 거고, 안 나오면 껐다 켜서 리셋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량 발생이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할 수 있다는 점 꼭 잡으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잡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왜 이곳을 추천드리냐면 노멀 타입 333을 써도 참프루 마을이나 다른 쪽에서 하면은 다른 포켓몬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노멀 타입만 나오기 때문에 메타몽을 찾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고, 그리고 딱히 다른 포켓몬을 신경 안 써도 되죠. 그냥 나옹이랑 둘이지만 무지하게 잡으면 되니까, 그죠? 이 나옹보다 저 나옹이 더 크죠? 그렇지만 크기로는 알 수 없고, 또 가까이 갔을 때 물음표를 안 내비치는 나옹들은 그게 아니, 그 메타몽이에요. 물음표가 딱 뜨면 그건 나옹이란 뜻이거든요. 이런 나옹, 이거 메타몽이거든요. 그죠? 얘는 나옹이에요. 떨어졌니? 여기 있던 애? 자, 죽으렴.
이게 접대 영상보다, 접대 조로아 영상보다 조금 더 어렵다는 말은 이건 나옹이 확정적으로 메타몽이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하지만 어렵다는 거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운을 테스트해 보세요. 이걸로. 여기에서 만약에 이로치 메타몽이 잡힌다. 그 말인즉슨 오늘 다른 이로치들도 많이 잡힐 거란 예정이거든요. 10분 정도 지났네요. 왠지 모르게 조금 있다가 이렇게 잡다가 잘 안 잡히면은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서 나중에 2000 years later 이거 붙여가지고 만약에 그 이로치 메타몽,
2,000 years later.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1분 27초 남았네요. 어? 어? 어! 이로치! 아! Shiny Ditto! Wow! Wow, look at this! 오, 야. 아, 근데 이거 만났을 때 저장을 하셔야 돼요. 이거 도망가게 하면 안 됩니다. 도망가게 하면 없어져 버려요. Wow, shiny ditto! Yes! 이때부터 힘들어집니다. 잠깐. 아니지, 안 죽었지? 어씨. 잠깐만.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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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미친 짓 하지마. 제발, 왜 자꾸 필드 쓰는 거야, 미친년아. 싫은 소리하고 마는데. 그렇지, 그렇지. 오, 씨. 버섯모! 고마워. 도박이야, 도박. 아, 뭘로 잡아야 돼? 잡고 싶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이래서 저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우! Yes! 아우, 야미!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로치 메타몽 잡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로치 메타몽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도하구이였습니다. 유바!